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28일 종려주일 예배에 오신 우리 여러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종려주일이라고 우리 저번 시간에 간사님이 예배 영상에서 설명했었죠.
종려주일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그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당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는데
종려주일로 오늘 예배가 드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그 의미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의미를 우리가 함께 예배를 통해 함께 알아보고 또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특별히 종려주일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각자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신 의미와 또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의미를 우리가 오늘 잘 배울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이 시간 잘 집중해서 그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예배를 통해 우리가 더 예수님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은 레위기 16장 7절에서 10절 그리고 29절부터 31절 이렇게 두 번의 본문을 찾아서 볼 거예요. 자, 레위기 어디 있는지 여러분 알고 있나요?
레위기 어디 있게요? 레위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그 다음에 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자, 그러면 맨 앞에 있겠죠. 성경책 맨 앞에 있어요. 창세기와 출애굽기 다음 레위기가 있어요. 우리 함께 찾아서 말씀 보기 전에 우리 한번 오늘 말씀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고 함께 우리 설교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십자가 용서. 네, 잘했어요. 우리 함께 그럼 설교 본문 우리 레위기 16장 7절부터 10절, 29절부터 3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나서 염소 두 마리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입구로 끌고 가거라. 아론은 제비를 뽑아 두 염소 가운데서 여호와께 바칠 염소와 아사셀에게 바칠 염소를 정하여라. 아론은 제비를 뽑아 여호와께 바치기로 정해진 염소를 속죄 제물로 바쳐라. 제비를 뽑아 속죄 염소로 정해진 다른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끌고 가거라. 제사장은 그 염소를 여호와 앞에 산채로 두었다가 이스라엘의 죄를 씻는 예식에 써라. 그리고 나서 그 염소를 광야로 내보내어라. 자, 그 다음 29절 보겠습니다. 이것은 너희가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이다. 일곱째 달, 그 달 10일에 너희는 음식도 먹지 말고 일도 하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이나 너희 가운데 사는 외국인이나 다 지켜야 한다. 이날은 너희의 속죄일이며 너희를 깨끗하게 하는 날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온갖 죄로부터 깨끗해질 것이다. 이 날은 너희에게 매우 중요한 안식일이다. 너희는 음식을 먹지 마라. 이것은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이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는 죄를 의미하는 여러 가지 단어가 있어요. 자, 하나는 과녁에서 빗나갔다라는 뜻을 가졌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과 모습에서 벗어났다는 뜻이죠.
모든 죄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죄가 없는 거룩하신 분이시죠. 사람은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에요. 죄인된 모습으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그분의 사랑을 받을 수도 없어요. 죄를 반드시 해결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 죄의 해결 방법은 오직 죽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을 정해서 그날에 모든 이스라엘의 죄와 성전을 완전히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대속죄일에는 두 마리의 염소를 제비를 뽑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을 위한 것. 그래서 빨간 끈을 목에 매서 표시를 해요. 그리고 속죄제로 이 염소를 잡아서 피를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에 발라요. 이스라엘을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다른 하나는 아사셀을 위한 것인데 빨간 끈을 뿔에 달아요. 아까 하나님을 위한 염소는 목에다가 빨간 끈을 달아서 표시했었죠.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빨간 끈을 뿔에 달아요. 뿔. 그래서 이 아사셀은 내보내진 염소를 의미해요. 대제사장이 아사셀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그 염소에게 넘겨요. 그 염소에게 그 죄를 안수해서 넘기면 한 사람이 그 염소를 돌아올 수 없는 광야로 내보내요. 아사셀 염소는 광야에서 헤매다가 죽게 되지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하나도 남김없이 다 해결된 것을 뜻해요. 이렇게 죄 없는 짐승이 죄를 대신 짊어지고 해결해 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사람들의 방법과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또 완전한 사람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는 1년 중에 한 번, 특별히 종려주일, 오늘 보내고 있는 이 종려주일과 그리고 내일부터 시작될 고난주간을 보내요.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기념하는 주간이에요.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시고 기도하러 가셨다가 사람들에게 잡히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아무런 죄가 없으셨어요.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으시고 사형 선고를 받으셨어요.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 형을 선고받으셨죠. 이때 예수님은 억울하다고 이 재판 잘못됐어요 라고 맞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도망가지 않으셨어요. 죄 없는 짐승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은 것처럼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신 어린 양이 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단 한 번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고 깨졌던 관계도 회복시켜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 죄의 완전한 용서를 위해 스스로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더는 다른 짐승이나 다른 사람이 죽지 않아도 돼요. 우리 성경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10장 12절과 18절 우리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위해 단 한 번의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이런 죄와 악한 행동을 용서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위한 제사는 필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의 거룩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주셨어요. 우리를 죄와 지옥의 심판, 그리고 마귀의 종 노릇하는 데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가장 큰 용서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이제 종려주일이 지나고 내일부터 돌아오는 일주일 동안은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보내게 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것이에요. 나를 죄와 심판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주셨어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첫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알면서도 일부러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 실수로 저지르는 죄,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으로 지은 수많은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피 흘리셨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값진 것인지 묵상, 우리가 잠잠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해요. 예수님의 용서는 죄의 크기나 죄의 횟수를 따지지 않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우리는 너무나 당당하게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며 예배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감사하는 고백을 적어보는 한 주간이 되면 좋겠어요. 나를 위해 가장 위대하고 완전한 사랑을 십자가에서 나타내신 예수님을 더욱 굳게 믿고 사랑하는 우리 예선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죄 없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했던 죄와 심판, 그리고 우리가 마귀의 종 노릇할 뻔했던 것들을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주 동안 고난주간으로 보낼 텐데 그 예수님의 한없는, 그 예수님의 완전한 사랑을 우리가 잘 묵상하고 적고 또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그 거룩하신 희생, 죽음이 우리의 삶을 바꾸어 놓았음을 우리가 잘 기억하는 한 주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종려주일로 보내고 있는데요. 아까 설교 때 간사님이 얘기하기도 했지만 종려주일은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첫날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한 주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자, 첫 번째 무엇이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보혈, 피 흘리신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값진 것인지 묵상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묵상이 뭐냐면 우리가 잠잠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떠올리게 하시는지 잠잠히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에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우리 이제 다음 주 기도 누가 하게 될지 간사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부활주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날, 그 부활주일을 우리가 다음 주에 보내게 될 텐데요. 우리가 그때 부활주일 예배 때 대표 기도로 섬길 친구를 간사님이 발표하겠습니다. 누가 될까요? 누굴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은혁이! 은혁이가 함께 우리를 위해서 대표 기도로 섬겨줄 거예요. 은혁이가 잘 예수님의 마음을 담아서 또 예수님 부활하신 기쁨을 담아서 기도해 주기를 소망합니다. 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우리 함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이번 한 주 고난주간으로 보낼 때 여러분 아까 말했듯이 잘 묵상하고 말씀을 읽는 그런 시간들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간사님도 함께 묵상하고 기도할게요. 자, 그러면 점심 맛있게 먹고 우리 다음 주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